쏘긴 쏴 로렌. 잘 박히더라 보니까. 연타가 드륵하고 들어가.
네, 그러니까 각을 줬을 때는.
음, 반동 조절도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냥 그래.
네. 근데 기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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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저도 기동 빨지만 반동 기동으로 잡는 거는 좀 쉬워서.
반동 조절 되게, 되게 잘하는 것 같고. 약간 stack 관리도 잘하는 것 같아 보니까.
네.
지금 방금 파는 음.
제 쇼스도 제 쇼스도 안 쓰던데?
오, 와삐님, 와우.
오, 너 거, 거기 왜 있냐? 니 거기 왜 있냐?
제가 센터입니다.
오, <laughs>
아, 그래도 방랑 어느 정도 다 됐구나.
You need to lock down those objectives.
어핑 거기다 쇼포 끼면 더 좋을걸요?
쇼보 갈았어 쟤.
Get out there.
왜요? <laughs> 역시 상남자인가?
몰라, 지금 갈았대.
제가, 제가 미친놈이라 깔았습니다.
아, 상남자 쇼포 안 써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저 그래서 무릎 벤시예요.
<laughs>
<laughs>
무릎은 뭐 또 노란색도 좋은 게 없어가지고 장군의 아들밖에 없잖아. 헤드헌터랑.
저 장군의 아들.
우리 애들 알파 안 먹고 간다.
Alpha fortification pulse is live. Charlie's under enemy control. They've gone ahead.
내가 정리하고 갈게. 먼저 가.
빰빰빰.
We now control Alpha. Your spawn relay has been activated.
빰빰빰 빠밤 빰 빠밤 빰.
이게 기동과 다르게 총을 마음대로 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Turret activated at Alpha. Turret activated at Alpha.
알파바리치요?
예. 그러니까 기동은 stack 때문에 조금 관리해서 써야 되는데 이건 그런 맛이 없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에이, 솔직히 툭 까놓고 하면 stack 관리가 제일 지랄 같긴 하지.
너무 어려워요, stack 관리. 아니, 그 맛도 있어요, 그거 그대로.
아니 일, 한 대 때릴 때마다 일 stack씩 올라가는데 이, 미스 났을 때 이 stack씩 깎이는 건 내가 그러려니 해. 삼 stack은 좀 오버야 진짜.
이 stack 깎이지 않아요?
삼.
아, 초당 이 초 깎인다, 맞다.
음 맞아. 초당 이 초 깎이고 거기다 미스 나면 삼, 삼, 삼 깎이니까 싸우는 의미가 없어.
조금 모자르네.
애들 밑에 내려왔어요. 우리 팀 하면 행세생겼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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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저기 저 내가 그쪽으로 가고 있다. 지금 얘들아 나와라.
세 명. 맞고, 나갔고.
뒤에 뒤에. 아, 포식이다 씨.
호식이에요?
존나 아프네 씨.
얘네 왜 여기로 와, 근데?
응? 뭐야 이거 진짜 왜 빨점이 왜 이렇게 떠?
네. 되게 특이하게.
환장하겠네 진짜. 어?
삐원에 하나 있...
안 걸렸지롱.
충수라니.
삐원에 둘이네.
와, 저 보셨어요?
야, 니가 정통으로 맞아서 나까지 같이 맞았잖아 씨.
네.
<laughs> 씨. 따밤 빰빰빰빰빰.
개세다, 진짜. 위에 있는데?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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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씨, 어디 있는 거야 애들? 벌스
로나얀, 로나얀,
비쓰리 하나, 비쓰리 셋. 빠져 빠져버려 베이비. 어우 어우
로나얀, 로나얀, 로나얀을 잡으러 가자.
걸렸네. 오, 살았죠? 걸렸네. 총수에 걸렸네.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로나얀을 잡으
<laughs> 와피 와피 저 비쓰리 애들 올라온다.
삐쓰리요?
저 죽어.
아, 저기 저기 보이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ve got Bravo.
아, 나 혼자 있는데?
지원 가요. 지원에 가요.
They've lost the lead.
밑에 애들 세 명, 백도 둘.
지원에 가면
아, 씨발 써야겠다.
달려요, 달려.
아, 이건 갔다 이건.
길, 아이고.
씨발. <laughs> 네 명 중에 그래도 씨발 한 명을 잡고 데리고 왔다. 길동무지 이건. 길동무.
Charlie is neutral.
어.
와!
빠져 빠져버려 베이비.
Bravo's now neutral.
삐뚤이.
지원에 갑시다.
사람인가?
갑시다, 갑시다.
사람이네.
여기가 spawn이 아닌가?
누가 C 갔어요. 아, 진짜 유래기 같네.
하나 더 올라가요.
음, 봤어.
저기가 spawn인가?
피쓰리 하나 더 올라오고.
They've got Charlie.
계단.
투둑.
<laughs> 까꿍이지롱.
<laughs> 애들 필사적이다, 필사적이야.
We own Bravo.
아마 C에서 아마 다 기어오겠지 이제.
sixty seconds until tactical boosts are available.
킬브 먹으러 가야겠다. 우리 지금 가 있는 걸까 저거?
아니 그 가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 그냥. 우리 편이 먹다가 뒤질 수도 있잖아. 진짜 변태 같은 새끼들은 한 천 점 이상 넣을 때까지 뒤에 숨어 있다가 천 점 이상 넣으면 뒤 죽여버리고 그 뺏어버린다. 점수 다 뺏으려고. 내가 그러거든.
멘트시네요.
음, 점수 넣고 있는데 날 못 알아챈다. 그러면 한, 한 십 초 정도 세고 죽여버린 다음에 바로 내가 넣어버려. 상대방 존나 빡치지.
뭐야, 두 놈이었어? 분신술 오지네.
Tactical boost can be enabled in ten seconds.
저기 사냥하고 있다.
내 놈이었어? 미안. 아, 진짜 미안. 진짜 살려줘. 다섯 놈이네?
Tactical boost can be activated.
아, 살려줘.
저건 살릴 수 없다.
Warning.
아, 다섯 놈이네.
Additional incoming hostiles detected.
아, 분명 나 한 놈이랑 싸우고 있었는데 왜 다섯 놈이 되지? 감사하구만.
Points for kills is confirmed active.
와,
Confirmed. Area has been secured.
오지마, 이 새끼야.
우리 편이 우리 편 나가고 상대편 두 명 나가고. <laughs> 로나는 안 나갔네. 역시 전 쌍남자야.
We just hit fifty percent on the upload.
아우, 고스트 킬러 포식이네. 아파라.
오른쪽 오른쪽 하나 간다. 계단 쪽으로.
왜 안 걸려 이게?
Hostiles are attacking a fortification at Alpha.
어? 알파 왔네 쟤네.
Fortification destroyed at Alpha.
좀 주자. 알파 좀 줘도 될 것 같은데.
Hostiles are firing on a fortification at Alpha.
알파야, 내가 간다.
Alpha is neutral. Your spawn relay is inactive.
Alpha has lost a fortification.
아, 육 셋이야 너 지금?
A fortification at Alpha is taking enemy fire.
바꿨어요. 하우스 좀 써보려고.
A fortification at Alpha has been destroyed.
저
You got him down. Now knock him out. Hostiles control Alpha.
뒤쪽. 그렇죠. 미안. <laughs> 맛있자.
아니에요.
뒤쪽.
알파 어디 갔어?
아우, 출 포식이다 얘네. 내가
알파 어디 갔어? 저기 있구나. 두 놈이네?
아, 로나얀이야, 겁나. 지금 그 로나얀 있어요.
아, 세 놈이네? 아, 알파에 세 놈이네. 어떻게 이기지, 저걸?
야, 이거 갇혔다 이거.
예.
멀루나 우리 완전 갇혔다.
얘네 박리 썼어요. 얘네 박리까지 썼어요.
수류탄.
아! 아, 로나얀한테 마킹 당했다.
어, 좀 죽어라 좀. 좀 죽어 좀. 씨.
오케이!
방을 쓸게요.
아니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Charlie's confirmed neutral.
걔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냐 너?
어, 와피님이 살려줬다, 씨.
아,
누구야?
가지가지하네, 요것들이 진짜.
We control Charlie.
알파에 세 놈 있어요, 세 놈. 제가 노메다 하나 빼놨고,
어? <laughs> 어?
저것도 사, 삼 인큐예요, 저거.
아, 그래? 응.
하는 꼬라지 보니까.
내 기시 없다.
킬로 가야지.
죽을 때가.
포식자 컷.
Points for kills is now available.
나이스.
You got this.
일로와, 너 방랑 없잖아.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지옥 끝까지 도망간다. <laughs>
아,
아니, 뭐래도 이겼어 솔직히 말해 지금. 점수가 더블 스코어인데 뭐.
Bravo's gone neutral.
아, 나 너무 방심했다 처음에. 아, 쇼코터렛을 깔아놓고 거기서 대기하고 있네 애들이.
Turret is active at Alpha.
Buddy spawn is engaged.
어딜 도망가.
We've got Alpha. Your spawn relay is active.
물론 여기 왜 왔어?
죽었어요.
Pulse is active at Alpha.
<laughs>
Gonna need the mercy rule if this keeps up.
Turret activated at Alpha.
Charlie's now neutral. They've got Bravo.
진짜 열심히 한다. 화이팅!
Hostiles have taken Charlie. You've got points for kills active.
애들 B에 있네.
B랑 찰리랑 스캔을 들어가 봅시다. 저기 있네.
로나인 방림 켰을 때 진짜 씨, 움찔했다. 나도 못 알아챘다.
You're kicking rogue ass!
너는 teabagging 필수다 이놈아. 네가 선호를 했으니까.
아, 제 티뱅이 했어요?
예.
쓰레기 같은 새끼.
세 명이서 뭐냐.
Getting close to mercy rule territory.
한 놈이 쇼크 turret 깔고 heal.
<laughs> 얘네 좀
That's a win for our side.
한 놈이 뒤에서, 한 놈이 뒤에서 포식딜 넣고, 씨. 그러면서 이겨놓고, 씨발, teabagging 하네. 뒤질라고.
방금 존나 웃겼어 방금. 누가 <laughs> 누가 컵불을 먹고 있더라고.
왜요? 네.
내가 뒤에 숨었어. 바로 옆에 숨었어. <laughs> 오 초 동안, 아니 십 초 동안 나를 못 알아봐. 그래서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숫자 센 다음에 아 이쯤이면 거의 다 넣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그냥 들어가가지고 때려버렸거든.
네.
죽고 나서 바로 내가 넣었어. <laughs> 넣고 있는 도중에 끝나더라. 아씨. 영상 올려야지 이거. 존나 웃기겠다 이거. 와삐는 물은 방랑자 먹고 그 갑밥 그거 그거 꼭 해.
뭐라.
아, 나.